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때는 2007년 당시 22살 반짝이는 초신성 K1이 팍팍 밀어주는 악마의 재능 원조악동 바다하리가 있습니다. 그해 바다하리는 K1 헤비급 챔피언을 거머쥐고 왕중의 왕이라는 K1 무제한 그랑프리 8강전까지 올라가게 되지만 결론적으로는 패배했습니다. 하필이면 상극도 극상극인 절대방패 레미보냐스키를 만나며 루키의 하극상 실패. 22살의 유쾌한 반란은 어림도 없었습니다. 물론 어린 바다하리에겐 잠시 스쳐가는 성장통일 뿐 이후 3연승을 거두며 다시 한번 우승을 목표로 2008 K1 월드 그랑프리에 나서게 되는데, 그렇게 16강전 상대는 바로 앞서 말한 성장통이 남다를 것 같은 최홍만 선수. 우승을 목표로 하는 바다하리에게 16강 오프닝 상대인 최홍만 선수는 우스울 뿐입니다. 몸만 크고 느릴 뿐이야. 더 큰 놈이라면 잡아본 적 있음. 링 밖에서. 아, 뇌수술했다는데 치료 제대로 한 거 온 거 있길 바람. 안 그럼 나한테 맞고 불상사 생기면 어떡함. 크크. 마이크웍이 아닌 진심으로 깔보는 듯한 바다하리가 말했듯 최홍만 선수는 뇌하수체 제거 수술 직후 3개월 만에 링에 올라서는 상황이자 경기 공백 자체는 약 1년 정도가 돼가는 상황. 대중들의 의심과 선수로서 호승심은 커져만 갑니다. 아무튼 최홍만 선수는 바다하리의 도발에 원래 저런 도발하는 애니까 괜찮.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어딘가 서든어택2가 생각나는 답변. 그리고 솔직히 피하고 싶었던 강적이지만 한 방에 보낼 것이며 그 한 방은 펀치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오프닝 16강은 무려 한국에서 열리게 됩니다. 1라운드 198cm의 바다하리를 쪼꼬미로 만드는 최홍만 선수. 그러나 수술의 여파로 1년 전 세미슐츠에게 후두부에 곡괭이질을 하던 규격의 피지컬이 다소 말라 보입니다. 바다하리는 정석적인 잽 로우로 최홍만의 반응을 살폈고 최홍만 선수는 본인이 뒤로 밀리는 딥을 시전. 그 순간 바다하리는 또다시 거리를 줄이며 잽 로우에 대한 반응을 확인합니다. 오키, 파악 완료. 앞손에 대한 반응도 킥에 대한 반응도 이렇다 할 위협이 없다는 것을 확신한 바다하리. 첫 번째 잽 로우 때와 똑같은 평화로운 딥이 나오자 곧바로 흉흉한 타격 러쉬. 물론 최홍만 선수 218cm. 간단하지만 누구나는 할 수 없는 기립근 스웨이로 잘 흘려보냅니다. 바다하리는 다시 침착하게 템포를 조절. 이어서 최홍만 선수의 사이드로 사각을 잡으려 2m에 가까운 바다하리가 급발진. 이 와중에 역으로 작은 모션들을 집어넣는 바다하리지만 뛰어난 내구도와 탁월한 느림으로 최홍만 선수는 최소한의 반응만 합니다. 결과적으로 안면 수비 자체는 높은 성체의 그것과 같지만 허리 밑으로는 문지기가 없는 성문과도 같은 모습. 그러나 바다하리는 그 성체 자체를 무너뜨리고 싶었나 봅니다. 깔보던 최홍만 선수를 어떻게든 펀치로 KO시키려고 계속해서 커버를 두드려보는 바다하리. 그러나 최홍만 선수는 세미슐츠의 그것이 떠오르는 훌륭한 잽 카운터를 집어넣으며 불행인지 다행인지 바다하리가 성체를 포기하고 바디와 킥에 전념하도록 만듭니다. 는 페이크. 바지를 깔아둔 뒤 곧바로 올라간 뒷손 스트레이트가 거대한 성체의 빈틈을 뚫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최홍만 선수의 뒷손의 카운터는 바다하리를 날려보냅니다. 그렇게 열기도 오르고 1라운드가 10초가 남자 최홍만을 외치는 관중들. 자존심이 상한 건지 기세를 꺾으려고 템포를 올린 바다하리의 슈퍼맨 펀치. 타이밍을 뺏거나 순식간에 거리를 줄이기 위한 슈퍼맨 펀치가 아닌 장롱에 물건 빼듯이 뛰는 것과 같은 슈퍼맨 펀치라 인상적입니다. 아무튼 1라운드에서의 모습을 정리하자면 최홍만 선수는 평소와 달리 바다하리의 타격을 끌어들이면서 카운터를 집어넣는 수비적인 운영, 반면 바다하리는 평소와 비슷한 성깔로 평소와는 다른 노골적인 펀치 압박 운영을 하는 모양새. 어찌 보면 두 사람의 평소 운영이 서로 뒤바뀐 느낌입니다. TMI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경기가 계획이는 절대 아니고 한쪽은 합법 도핑이 아웃, 한쪽은 불법 도핑이 in, 서로의 anabolic한 스테로이드 함량이 달라진 관계로 달라진 스타일이 결국 커리어 끝까지 가게 되긴 합니다. 아무튼 2라운드 바다하리가 성체를 무너뜨리려다 최홍만 선수의 예상 밖의 카운터를 맞는 대형 사고를 방지하려는 듯 안전하게 로우 킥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이건 못 참지. 인사이드 로우에 대한 반응으로 최홍만 선수의 무책임한 뒷손 카운터가 날라오자 정상급 카운터잡이인 바다하리가 곧바로 뒷손 스트레이트 카운터를 깨끗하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무책임한 뒷손의 책임을 앞손이 대신 책임지게 되는데 무슨 말이냐. 무방비하게 뒷손을 뻗느라 어중간하게 있던 앞손이 하필이면 198cm 바다하리의 오른쪽 턱에 정확히 위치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두 선수의 two hook이 교차하는 상황이었지만 정타를 먼저 허용하고 상체 텐션을 높으며 하체의 체중이 전혀 실리지 않는 짧은 숏 훅이 완벽한 타이밍, 탁월한 스피드로 two hook을 지른 바다하리를 다운시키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체급이 깡패인 상황. 아무튼 주먹으로 KO시키겠다 예언한 것이 거의 성사 직전. 그러나 그런 일은 오지 않았습니다. 바다하리는 차분히 회복에 돌입하며 데미지가 있는 듯 슬금슬금 뒤로 빼는 모양새지만 밥셉이랑 전진 압박 영혼의 한타를 하던 최홍만 선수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수비적인 운영을 장착한 최홍만 선수는 침착하게 바다하리를 방치. 수비적인 운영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인 바다하리를 다운시키는 데 성공하지만 수비적인 운영 이후의 플랜 준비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하기사 코치들이 월클급 카운터잡이 바다하리를 카운터로 눕히는 걸 상상이나 했을까? 물론 최홍만 선수의 수비적인 운영 자체가 받아치는 slugger도 아니고 킥 게임 포인트 싸움도 불가했으니 사실 코치진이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 바다하리는 정면 대결을 최대한 피하며 일방적인 킥 게임을 펼치고 회복에 성공합니다. 라운드가 끝날수록 특유의 스피드가 살아나며 존심 때문에 다시 성체를 건드리기 시작한 바다하리. 3라운드 코치들한테 물사다구를 맞고 정신 차린 바다하리, 안전하고 확실하게 사이드로 돌며 최홍만의 다리를 무참하게 공략합니다. 그러다 급발진 기묘한 카운터를 한 대 더 맞고 다시는 성체에 까불지 않습니다. 대신 눈높이가 만만한 최홍만 선수의 복부를 공략하기 시작한 것. 그렇게 바다하리가 성체에 대한, 그러니까 KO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스피드로 최홍만 선수의 중하단을 공략하자 최홍만 선수는 별다른 대책 없이 3라운드를 무난하게 내주게 됩니다. 그렇게 판정은 연장전 선언. 다운을 뺏은 2라운드 이외엔 이렇다 할 포인트가 없던 최홍만 선수지만 대회가 열린 곳이 한국이었으니 생략. 어찌됐든 호쾌하게 받아들인 바다하리가 연장전을 확실히 마무리하려는 의사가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홍만 선수는 계속된 바디 공략으로 인해 갈비뼈 부상으로 연장전을 포기하며 결국 승리는 바다하리가 챙기게 됩니다. 그렇게 월드 그랑프리 결승전까지 올라간 바다하리는 레미의 얼굴을 밟게 되고 그만 알아봅시다.